안녕하세요, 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20승 도전, 지금 17승 0패인데 여기서 한번 20승까지 무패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덱을 보시면은 기사에 리프 넣은 무덤 덱을 한번 써볼 건데 여기서 이제 3연승까지 바로 달려볼게요. 일단 첫판 데디 크리에이터 코드가 있는 그 도둑 유저. 하지만 제가 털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펜은 이제 해무로 풀어줄게요. 좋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해무를 또 냈기 때문에 이러면은 반대에 이제 해무 깔아주면서, 아니 바통 깔아주면서 이제 코스트 유도를 해줄게요. 좋습니다. 상대가 아철 냈네요. 이러면은 사이드에서 리프 내주면서 해무랑 리프랑 같이 스펠 안 맞게 해줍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은 이제 해무랑 리프랑 독으로 견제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 시작 자체는 좋은데 상대가 아마 이러면은 일자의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일자가 아니네요. 이러면 일단 여기서 상대가 스킬 썼기 때문에 저도 스킬 써주면서 리프 살려줄게요. 좋습니다. 바통을 써도 이게 잘리지가 않기 때문에 이러면은 바통이랑 바통이 만막이 되기 때문에 이러면 나무꾼을 킹타워 깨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킹타워 깨워주면은 상당히 좋아요. 일단 시작 자체가 상당히 좋고, 일단은 해무로 막아주고, 해무 실수했는데요. <laughs> 해무 일단 내주고 이거 리프 빨리 내주면서 빙결까지 생각해 줄게요. 하지만 가드가 리프 잘라주네요. 이건 안 좋습니다. 한 대 맞았지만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제가 리프를 여기서 위쪽에 낸 이유가 베드가 가드를 때린다고 판단을 해서 리프를 좀 위쪽에 낸 건데 빙결을 의식해서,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상당히 좋지 않았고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해무를 어쨌든 간에 실수한 게 더 컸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 어차피 킹타워 끼워졌고 상성 자체도 이제 상대가 벌룬 빙결deck이기 때문에 상성 자체는 완전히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바통으로 리프 견제해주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이제 해무 또 깔아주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무 3칸에 지어주면서 벌룬 벽타기 하는 것까지 의식을 해주고요. 이건 이제 해무 지켜주면 안되고 그냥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버려주고 리프 뒤에서 깔아주면서 벌룬 의식해주고요. 좋습니다. 이러면 반대에서 이제 무덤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의식했는데 안 들어왔고, 이러면 무덤이랑 베드 들어가 줄게요. 왜냐하면 상대가 아처랑 리프가 둘 다 빠졌기 때문에 상대가 무덤 만한 카드가 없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는 이제 독 써주면서 진화 아처랑 가드까지 다 잘라주고요. 스킬 써주면서 리프 지켜주지만 이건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상대도 리프를 낼 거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은 뒤에서 기사 내주면서 또 이제 리프 막아줄 준비하고, 여기서 또 벌룬 들어오겠죠? 해무 지어주는데 또 실수를 했고, 아 진짜 왜 그래. 일단은 토네이도 써주면서 벌룬 킹타워, 아니 벌룬 이제 해무로 어그로 끌어주고 리프를 이제 빙결 의식해서 끝쪽에 내줍니다. 그래서 이제 리프 끝쪽에 내줘서 이제 완막했죠. 좋아요.
이것도 기사를 막아주면 되지만, 아 진짜 이것도 안 끌려요. <laughs> 이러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일단은 바통 써주면, 아니 이제 스킬 써주면서 바통 의식해주고요. 하지만 리프 스킬이 좀 더 빨랐고, 이러면은 이제 가드 우리 타워로 오는 타이밍에 무덤 바통 들어가 주면서 독까지 써줄게요. 상대가 막을 게 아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덤은 이제 상대의 패카운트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무덤을 이제 보는 각을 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저처럼 이제 상대의 패카운트를 하는 게 좋아요. 일단 스킬 써주면서 리프 살려줄게요. 또 일단은 해무로 이제 어그로 끌어주면서 막아주고요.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가 빙결까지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토네이도 잡아주고요. 하지만 빙결까지 쓰진 않았고, 이러면은 이제 무덤 바통 독 박으면 게임 끝나겠죠. 그냥 독 써준 다음에 바통 굴릴게요. 좋습니다. 이러면은 끝나겠죠. 이러면 바통으로 탱킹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 끝나진 않을 것 같고, 근데 그래도 뭐 버티면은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버텨줄게요. 이제 해무 지어주면서 막아줄 준비하고요. 좋습니다. 이제 세게 들어오겠지만 리프 빨리 내주면서 막아주고 기사 써주고 안전하게 독수비 해줄게요. 독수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써줘야죠. 독수비 해주고 무덤 바통 들어가면 게임 끝나겠죠. 이러면 좋습니다. 해무 이제 지어주면서 이제 기사랑 무덤 들어가 줄게요. 이제 독까지 박으면은 무조건 끝납니다. 독이랑 토네이도 다 박으면 되죠. 토네이도까지 써주면서 끝나줍니다. 일단 리프 무덤이 지금 상당히 무덤을 잘 막는 카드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좋은 메타는 아닌 것 같거든요. 하지만 좀 연구가 좀 필요해 보여요. 일단은 메가 상자 까주면서 해줄게요. 아무거나 먹어줄게요. 호그 먹어주고, 로켓병 먹어주고, 힐스 먹어주고, 자해 먹어주고, 빙결 먹어주고. 이게 전설 주는 거 그냥 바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하나도 기대가 안 되는데 왜 이리 시간을 끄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먹어줄게요. 능력자 강부 먹어주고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맞고 스카이워커 바로 잘라볼게요. 와우, 이게 네임드들만이 이제 겪는 그 임티인데 이제 좀 상대가 잘한다 싶으면은 와우라는 이모티콘을 많이 좀 당하거든요. 근데 좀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어쨌든 여튼 그렇고, 이거 미친놈인데요. 하지만 너무 세게 들어오는데 기사랑 배도를 막아주고요. 일단은 뭐 이게 리프한테 좀 먹히는 그림이긴 하네요. 하지만 저도 리프 내주면서 막아줄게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수비 상당히 잘했고, 이러면은 기사, 이러면 스킬은 안 쓸게요. 굳이 제가 이 상황에서 쓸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스킬 아껴주고요. 후세는 이제 바통으로 견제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서 고갱으로 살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하네요. 오케이, 좋아요. 일단 상대가 기사에 프린세스, 리틀 프린스 넣은 고통deck이네요. 뭔 덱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뒤에서 기사 내주면서 고객 많이 오는 쪽에 기사로 디펜스 해주고요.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해무 또 뒤에서 지어주면 될 것 같고, 이건 독 써줘야죠. 독 빨리 써주고 리프 견제해줍니다. 리프랑 할 때는 이제 무조건 독을 리프에 써주면서 견제를 해줘야 돼요. 이거 상대가 끝쪽에 냈지만 토네이도 써주면 이제 두 대 맞고 킹타워 깨워져요. 이제 상대가 극단적으로 내는 게 아니면은 그냥 두 대 맞더라도 킹타워 깨우는 게 더 좋습니다. 극단적으로 내면 킹타워가 안 깨워져서 그냥 토네이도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좋아요. 일단 상대가 아프세 할 거 생각해서 베드 대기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꿀팁. 여기서 베드를 대기 안 하면 두 대를 맞는데 여기서 베드를 대기했기 때문에 한 대만 맞습니다. 이런 꿀팁들 우티만 있거든요. 이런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김에 구독 좀 눌렀어요. 일단 좋습니다. 상대가 고갱이랑 빠졌기 때문에 무덤까지 들어가지고 이러면 상대가 스킬을 받겠죠. 하지만 제가 진화기사기 때문에 상당히 딜이 많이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됐지만 상대가 눈덩이로 잘 막았고, 이게 리프가 개사기라는 점이에요. 이게 제가 이득을 많이 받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거는 이게 리프가 좀 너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베드로 리프 견제해주고 진기사는 기사로 빨리 어그로 끌어주고 푸세까지 먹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리프 내주면서 푸세 잘라주려 했지만 상대가 메가나이트가 있네요. 뭔데기죠? 이거는 이제 독 써주면서 푸세 견제해주지만 타워랑 같이 누적을 못 지켰네요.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하지만 별 차이 없습니다. 이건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바통으로 막아줄게요. 좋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오른쪽에 냈죠? 이거 리프 빨리 오른쪽에 내주면서 막아줄게요. 좋습니다. 기사 내주면서 해주고, 뭐야, 상대 로켓이 있네요. 이거 뭔데기야? 메나의 로켓? 뭔데기죠? 인타가 없는 대신에 메나를 넣은 느낌이네요. 일단 푸세 이제 토네이도로 빨리 잘라주고요. 좋습니다. 일단은 해무 이제 또 지어주면서 운영하기 시작해요. 일단 또 이제 뒤에서 베드 내주면서 세팅해주고요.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바통을 바통 이제 끝쪽에 내주면서 이제 잘라주고 리프 내주면서 진기사 이제 오른쪽 왼쪽에 내주면서 세팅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진기사 세팅해주면서 해주고요. 좋습니다. 또 패가 좀 많이 애매하네요. 이거 무덤 들어가 줄게요. 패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독까지 써줄게요. 이렇게 패가 안 좋을 때는 무덤으로도 이제 패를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를 좀 풀어주고요. 이러고 이제 푸세는 기사로 잘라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상당히 여기서 메나를 쓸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진짜 메나를 썼고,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이제 왼쪽에 바통 써주면서 해주고요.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뭐 베드가 다 일을 해줄 것 같아요. 아마 뒤에 있는 푸세는 좀 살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독까지 써줄게요. 그렇죠? 일단 토네이도로 고객 막막해주고 기사랑 바통으로 막아줄게요. 좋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또 로켓 쓰네요, 여기서. 이러면은 그냥 무덤 베드 또 들어가주면 되죠. 제 전매특허 기술. 무덤을 먼저 깐 다음에 베드를 까는 제 전매특허 기술인데 이것도 은근 좋으니까 한번 실전에서 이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은근 사람들이 당황을 많이 해서 대처를 잘 못하더라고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일단 이것도 리프 깔아주면서 베드 무덤 들어갈 준비 해주고요. 세팅해줍니다. 이러면은 이번 턴에는 아마 게임이 끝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상대가 오른쪽에 이제 맨날 썼기 때문에. 하지만 상대가 여기서 입국가 상당히 잘했고 여기서 스킬 쓰면서 리틀 프린스 살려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메나는 기사로 잘라주고요. 이거 막아주고요. 좋습니다. 이거 이제 무덤 이제 계속 한 번 더 들어가주면 끝날 것 같아요. 무덤 한 번 더 들어가줍니다. 상대도 이제 패배를 이제 직감했고 까지 써주면서 19승 0패, 이제 20승 무패까지 한 스테이지 남았습니다. 진짜로 이제 무덤 유저 중에서는 아마 최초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이미 그러기에는 좀 늦었겠죠. 하지만 최초라고 우길게요. 어쨌든 일단 옥남이 왔고 이 사람이 한국인이네요. 피보츠 클랜의 엉남이. 일단 뒤에서 리프 내주면서 해줄게요. 좋습니다. 이건 일단은 독으로 견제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기사로 상대가 너무 과감하게 했는데 이거 왜 제가 토네이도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광고를 저렇게 냈는지는 모르겠는데 토네이도가 있거든요. 설마 저번에 올린 영상을 보셔서 그런지 제가 강물을 쓴다고 이분이 생각을 하셨나봐요. 일단은 무덤 들어가시면서 독 유도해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해무 빨리 돌려준 다음에 상대가 강부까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아서 해무 빨리 돌려주고 기사를 다음 패에 잡아둘게요. 아마 왜냐하면 상대가 여기서 강물을 들어올 거거든요. 강물 들어, 아니 카드 잘못 나왔어. <laughs> 상관없어요. 근데 좀 많이 아프겠지만 한 200딜 정도 손해봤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일단 상대는 리프 강독deck이에요. 요즘 저 강독deck이 상당히 좋은데 일단은 그래도 무덤이 상성 자체는 좀 좋거든요. 어쨌든 일단은 리프를 좀 오른쪽에 내주면서 독을 좀 유도를 할게요. 이거는 왼쪽에 내면은 이제 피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냥 오른쪽에 내주면서 이제 그냥 코스트 빼주고요. 이제 베드 뒤에서 내주고 무덤이랑 들어가주면 될 것 같아요. 무덤 들어가지고 독까지 이제 대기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독까지 써줘도 되죠. 독까지 써주고, 하지만 상대가 리프를 썼고 이거는 그냥 강부 생으로 맞아줘야 돼요. 하지만 상대가 강부치 실수했고 이러면 좋습니다. 이게 데미지를 이제 한 200딜 더 넣을 수 있었는데 상대가 강부치를 실수해서 이러면 상당히 좋아요. 이건 이제 해무로 리프까지 생각해 주고요. 좋습니다.
독까지 그냥 쓰네요. 하지만 이게 해무 4마리가 이러면 살아가거든요. 이제 독이 이러면 해무 4마리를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스킬까지 쓰나요? 이런 개 thank you인데요. 이거 뒤에서 리프 세팅해주고 베드 무덤 한 번 더 들어가주면 되는데, 이렇게 스킬을 좀 막 쓰면 안 좋아요. 바통으로 이제 해무 되게 주고요. 이런 바통 위치를 내면은 이제 바바리안으로 타겟팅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독까지 그냥 쓸게요. 데미지 누적하는 겸 좋습니다. 좋아요. 원래는 이제 강부랑 할 때는 같은 라인 위주로 게임을 하면 좋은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제가 데미지를 좀 많이 넣었기 때문에 그냥 라인 바꿔줘도 상관없습니다. 바바리안 통으로 이제 강부 계속 의식해주고요. 바통 내주고요. 좋습니다. 무덤 한 번 더 들어가 주면서 하고요. 상대가 여기서 독수비를 한다 한들 무덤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독까지 써주면서 독각 맛있게 나왔죠. 기사 빨리 내주면서 한 대 맞아주고 막아주고요. 좋습니다. 상대가 로텍 냈지만 뭐 뒤에서 또 베드 내주면서 무덤 한 번 더 들어가주면은 될 것 같고요. 이게 진짜 무덤이 좋진 않지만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좀 사기인 것 같기도 해요. 일단 독까지 써주고, 이거 이러면은 기사 스플래시 들어가지 않나요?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20승 0패 찍어봤는데 <laughs> 이제 한국 최초로 무덤으로 20승 0패 찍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바.